개미, 소액주주들도 연합하면 거대 자본 세력을 이길 수 있습니다. 저희 소액주주 연합운동이 출범이 되었는데요. 전부터 저희 목사님께서 어, 저희들이 미래를 굉장히 많이 걱정해 주셨어요. 나이가 들면은 어, 여자들 같은 경우는 결혼을 하고 이제 아이를 낳고 이렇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커리어가 끊기게 되면서 그러면은 맞벌이를 할 수가 없으니까 경제적으로 어, 많이 시달리게 되고 그 아이 교육부터 해서 나가는 돈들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가는데 그런 것들도 걱정하지 않을 수 있게 정말 교육부터 해서 다 준비를 해 주셨었거든요. 경제적인 압박 같은 것들을 안 느낄래 안 느낄 수가 없는 우리 서민들의 어, 이 인생인데 정말 온 마음으로 걱정하시면서 이 대한민국이 더 이상 아프지 않게 정말 하나님이 오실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게 온 마음으로 기도를 하셨거든요. 어떻게 하면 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어, 주식이라는 이 마르지 않는 샘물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죠. 목사님의 기도 응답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식이라는 이 주식의 세계로 이끌어 주셨는데 이런 것을 이제 우리들도 참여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 게 맞구나. 경제적으로 이렇게 어, 고달파하는 저희들이 이런 수익들을 맛보면서 조금 조금씩 이런 생계에도 정말 도움이 되는 이런 삶을 살고 있거든요. 구상을 하셨던 이 대한민국을 먹여 살리는 그 일을 우리 손으로 이뤄내자라는 그런 생각으로 소액주주 연합운동을 시작을 하셨습니다. 우리 개미들도 힘을 합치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점점 더 먹고 살기 힘든 이런 경제난, 국가난들이 점점 닥쳐오고 있고 우리 서민들은 어디 기댈 데도 없는데 그 힘을 우리 스스로 만들어내자고 만든 운동입니다. 함께 마음을 어, 합하여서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